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분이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치른 대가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? 삼십오 년 전 말레이시아의 산꼭대기 정글학교에 아이들을 보내고 동남아시아에 우리가 흩어져서 선교를 하는 때였습니다. 초등학교 일 학년 제 아들 신남이도 그곳에 떨어놓으니까 쉽진 않았습니다. 한 영국 부부, 이 둘을 거기다 띄워놓고 내려오는데요, 소나무 밑에서 막 울어. 그 영국 여자 이렇게 우니까 우리가 되레 할 말이 없어졌어요. 버스를 타고 내려오는데 꼭 우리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자식과 함께 떨어져 가면서 이렇게 선교해야 되겠습니까? 내가 투덜대는 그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저에게 환상의 그림을 비춰줬는데 한 젊은이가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흰 구름이 보이는데 한 분이 앉아 있었습니다. 밑에 있는 이 젊은이가 막 절규하는 그림이었습니다. 왜 그 어른 같은 사람은 보좌에 앉아 있는 분이 아니라 벌떡 일어나서 그 아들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안타까운 환상의 장면이었습니다. 바로 그때 성령께서 저에게 도전하셨습니다. 너의 마음을 조성하신 하나님께서 어찌 그 아들의 마지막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연민의 정이 없었겠느냐. 근데 저에게 임한 성령의 음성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오 하나님, 그렇게까지 하면서 나를 사랑하셨다는 말입니까? 이게 저의 놀라운 체험이었습니다. 선교사로 하지 않았으면 아마 이런 체험도 없었을 것 같아요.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사랑하셨어요. 그렇게 사랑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선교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어요. 근데 여러분이 그 선교의 메시지를 부담스럽게 생각하면 그게 자연스럽지 않은 것이죠. 여러분, 선교는 무엇입니까? 선교는 하나님의 속성을 나타내는 가장 좋은 그분의 표현 기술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선교사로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분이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치른 대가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? 저는 선교사에서 이것을 너무나 깨닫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좋은 길이 저는 선교다라고 믿고 싶은 것입니다.